무슨 비즈니스 센터. 서울의 포레힐 호텔에 도착했고요. 오는데 진짜 한 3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여기까지. 여기서 신기한 게 여기 들어올 때부터 신발을 신고 들어와서 요거로 갈아 신는 것 같아요. 약간 외국식 느낌이랄까? 이제 저희 방은, 제가 잡은 방은 이렇게 테라스가 있고 전자레인지랑 여기 안에 이제 냉장고. 여기는 열면은 이렇게 불이 켜지는데 그냥 불 켜지기 위한 용도? 냉장고 안에는 물이 3개가 있어요. 저희가 좀 가져온 게 있어서 그런데 이거 제외하고 물이 여기 3개 있고, 그 다음 이제 화장실. 화장실이 꽤 넓어요. 기본적으로 수건은 여기 3장이랑 바깥쪽에 3장, 저희는 2장 조금 더 달라 그래서 더 주셨고요. 칫솔이나 이런 거는 저희가 좀 가져온 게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, 드라이기랑 이제 거울 있고, 뭐뭐 있냐? 샤워, 컨디셔너, 샴푸 이렇게 3개 있네요. 테라스도 이제 겨울이라서 조금 추워서 밖에 나가 있기는 좀 그러고, 이쪽에 이제 간단하게 의자랑 테이블 있네요. 파라솔도 있었네. 비 올 때 이렇게 써가지고 하는 건가 보다. 뭐야? 이렇게 하는 거야? 아, 이렇게 살균시켜주는 식기세척기 같은 건가? 살균제, 살균시켜주는 기기 같은 게 있고, TV 여기 이제 첫 번째 TV가 하나 있고요. 전등도 있고, 올라가 보면은 침대 2개 있고요. 여기 이제 또 TV, 누워서 볼 수 있는 TV가 하나 있고, 전자레인지가 왜 2대인지 모르겠는데 전자레인지 2대 있고요. 여기도 이제 냉장고가 있는데 냉장고 안에는 이렇게 물이 그러니까 총 6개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여기는 옷장이랑 금고, 오른쪽 거 열면은 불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오고, 금고 한쪽에는 이제 전화기랑 공기청정기랑, 이게 뭐야? 냉풍기. 냉풍기가 이렇게 하나가 있네요. 여기도 이제 불이랑 온도 조절이랑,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작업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좀 구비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작업하실 분들은 여기 이제 1층에 있는 의자 갖다 와가지고 가지고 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위에 이렇게 이제 시스템 에어컨 하나 달려 있고, 1층에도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하나 달려 있고요. 이게 뭐가 기능이 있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네. 이거 한번 해볼까? 이게 보면은 이렇게 올라간대요, 이게. 아, 요 침대가 올라가는 거구나. 잠깐만 눌러볼게요. 이렇게 좀 올라가요, 보면은. 신기합니다. 그래서 원래 오늘 일정은 방을 좀 둘러보고 여기서 1박을 하고 내일 이제 낮에 다시 출발을 하는데, 근데 이제 밖에를 좀 나가려고 했었어요. 근데 지금 코로나가 막 좀 심하게 터지잖아요. 코로나가 심하게 발생해가지고 밖에 나가서 서울 구경을 좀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서 이제 밥 같은 것도 오늘 여기서 좀 시켜 먹는 걸로 해서 안에서 좀 다 영상을 찍을 것 같아요, 오늘은. 그래서 간단하게 오늘은 이 호텔, 포레힐 호텔 소개하는 영상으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방을 잡은 여기 가격은 평일은 좀 할인이 돼가지고 원래는 뭐 한 25만 원 정도 하는 숙소인데 할인이 좀 많이 돼가지고 1박에 10만 원으로 들어왔어요. 평일가로 좀 싸게 들어왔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20 몇만 원은 좀 비싼 것 같긴 해, 살짝.
그리고 지하 5층까지 주차장이 되어 있어요. 여기는 무료 주차장이라서 투숙객은 무료로 이용할 수가 있고요. 로비는 3층에 있고 2층이랑 1층이 예식장도 같이 운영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주차장을 들어갔을 때 좀 차가 좀 많다고 해야 되나? 이 투숙객만 있는 게 아니고 결혼식 뭐 이런 이용하시는 뭐 직원분들이나 아니면 뭐 결혼식장 오시는 분들 같이 이렇게 주차장을 이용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차가 좀 많이 있어요. 자리는 있긴 있는데 차가 좀 많이 있습니다. 3층 로비에서 이제 체크인 해가지고 이제 본인 이름이랑 서명하고 간단하게 이제 안내해 주실 거 안내해 주신 다음에 이제 방 객실로 올라갈 때는 카드키를 엘리베이터에 찍어서 층수를 눌러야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더라고요. 일단은 여기를 오늘 놀러 온 게 아니라서 제가 잠깐 좀 일을 좀 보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흡연실은 그 객실 안에서 흡연을 하게 되면 과태료가 붙어가지고 이쪽 한쪽에 이렇게 흡연실이 구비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쪽에서 나와서 담배 이제 흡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이제 1층 입구인 것 같아요. 한번 나가봅시다. 야, 씨, 역시 서울은. 야, 여기 또 진짜 집이 다 너무 신기하게 생겼어. 서울대학교. 카메라 드림이니까 카메라 한번 쳐다봐주고 자기 갈 길 가네. 신사역을 지금 가야 되는데 길을 모르겠네. 여기가 신사역 근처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평일이라 그런가 사람이 별로 없어서 다행이에요. 지금 내 상황이 너무 웃긴 게 신사역을 가야 되는데 논현역으로 와버렸어. 모르고. 역 있길래 걸로 나오니까 눈앞에 호텔이 바로 보이더라. 한 바퀴 뺑 돌았어요. 그냥 멍청하게. 볼일 끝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. 배가 고파가지고 안에서 뭐를 좀 먹으려고 하는데 약간 대전이나 내가 살았던 데 없었던 음식을 좀 먹어보려고 해요. 그래서 들어가서 한번 뭐가 있는지 한번 둘러보고 그 다음에 시켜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아, 너무 춥다.
야, 씨, 뭐야 이거는? 무슨 퀄리티가 다르네. 야, 고기 구이 뭐 이런 것도 있어. 우리 저기는 없었는데. 기가 막히는구만. 백반, 죽, 국수. 야, 너무 많아. 햄버거가 이렇게 많은 브랜드가 있었단 말이야? 아니, 요런 데서 장사하기 힘들겠어. 이 많은 경쟁률을 뚫고 내 거를 선택하기까지의 그런, 진짜 힘들겠어요, 여기는 장사하기가. 아, 버거도 먹고 싶긴 한데 버거는 먹을 때 너무 추잡한데. 그거 있나? UFO 버거 있네? 이거 한번 먹어볼까? 이거 좀 궁금하긴 했는데, UFO 버거. 그래, 이걸로 먹자. 유학생 치즈버거 세트. 약간 저도 이제 그 대전에서 서울 온 거니까 유학생 아닌가요? 광양 불고기 버거 세트 맛있겠다. 야, 이거 두 개 먹겠습니다. 오늘 사치 좀 한번 부리겠습니다. 어디 뭐 방송인가? 유튜브에서 이거를 봤어요. 방식도 많이 신기했고 맛도 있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한번 꼭 먹어보고 싶었는데 다행히 있어. 도착했습니다. 진짜 무슨 약간 이 포장 용기가 비행기에서 볼 듯한, 비행기가 아니라 우주선에서 볼 듯한 그런 <laughs> 느낌의 포장 용기네. 약간 군대 생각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앞쪽에 영상이 날아가가지고 이게 지금 그 유학생 치즈버거인데 제가 거의 다 먹어버렸어요. 이거 진짜 장점이 UFO 버거 자체가 햄버거는 빵 사이에 이런 패티나 뭐 야채 같은 게 들어가 있어서 먹을 때마다 흐르잖아요. 근데 얘는 그거를 감싸주니까 먹기도 진짜 편해요. 뭐 흘러내리지도 않고. 광양 불고기 버거, 광양 불고기 버거랑 햄버거를 하나 먹었으니까 치즈 스틱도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. 치즈 스틱이 아니라 감자튀김. 와, 아니 먹는 거 아니구나. <laughs> 단무지가 들어가 있네. 야, 감자튀김 크기 봐. 하나하나가 이렇게 다 굵어요. 이거는 이제 광양 불고기 버거인데 생긴 거는 아까 그 유학생 치즈버거랑 똑같아요. 근데 제가 아까 영상을 조금 날려 먹어가지고 여기 UFO라고 딱 써있다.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.
아깝게 패티가 통 패티였으면은 얘는 진짜 불고기가 하나하나씩 다 들어가 있어요. 이 안에. 확실히 얘가 맛이 좀 더 한식적인 맛이 나고, 아까 걔는 이제 느끼한 맛이 조금 더 강한 느낌? 치즈가 확실히 들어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, 근데 두 개를 비교하자면은 저는 솔직히 유학생 치즈버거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. 그 통 패티가 너무 맛있어. 근데 얘도 진짜 맛있어요. 근데 얘는 조금 짠맛이 강해. 내용물이 흐르지 않게 하는 거 이거 생각 잘했다. 일단 먹기에 너무 편해요. 먹는 게. 햄버거, 치킨, 피자 이런 거 막 먹어도 살 좀 안 쪘으면 좋겠다. 지금 시간이 7시 5분인데 여기서 이제 제가 조금만 쉬었다가 그러고 밤에 이제 잠깐 밖에 이제 야경이라도 좀 보면서 그때 다시 한번 좀 찍어보도록 할게요. 아, 잠깐 잤는데 너무 피곤하다. 어떻게 저녁이 더 따뜻한 것 같아요, 낮에보다는. 동네도 한번 야간에 한번 돌아볼 겸. 요즘 뭐 9시면 끝나잖아요. 그래가지고 서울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별로 없어. 진짜 별로 없어요 지금. 아, 좀 밖에를 좀 돌아다니고 왔는데, 네, 이제 시간이 9시가 넘다 보니까 다 닫았더라고요. 어디를 카페라도 좀 한 군데를 갈라 그랬는데, 그래서 일단 1일차는 여기서 마무리하고. 아, 야경 진짜 이쁘다. 와, 근데 서울인데도 확실히 코로나 여파가 심해서 차도 없고 사람도 없어요. 서울에 온 것 같지가 않아. 그냥 뭐 대전 시내 온 것 같아 느낌이. 너무 없어요. 차도 없고. 와, 차가 이렇게 텅텅 빈 건 또 처음이야. 저기 보시면은 아까까지만 해도 밀려 있었는데 차가 많이 비었죠. 지긋지긋한 코로나 빨리 끝나길 기원합니다. 이틀차 아침입니다. 아, 근데 너무 추워요 지금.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. 말도 안 되게 추워요. 일단은 가로수길이 있다고 하길래 거기를 한번 좀 가가지고 한번 좀 보고. 야, 갈 수 있을까? 이렇게 추운데?
가로수길 쪽인 것 같은데 지금 날씨도 너무 춥고 못 돌아다닐 정도로 너무 추워요 지금. 사람도 별로 없고. 일단 다시 들어가자. 다시 가자. 아, 춥다. 막상 와봤는데 그냥 옷가게 같은 거 되게 많고 일단 너무 추우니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지금. 들어가자. 딱 내 생긴 게 촌티가 확 나는데 서울 사람들 진짜 다 세련됐다. 얼굴도 다 잘생겼고. 들어가서 좀 쉬고 어차피 오늘 이제 집을 가야 돼가지고 좀 정리하고 집으로 가겠습니다. 서울 투어는 여기서 좀 마무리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갑자기 날씨가 너무 추워져가지고 어디로 왔다 갔다 할 수 없을 것 같아. 아무튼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